폐하를 유혹하여 태부를 해한 것만 태부는 이미 즉 손님을 보내야 한다. 모두 길을 뚫어라. 상갓집의 개들을 모조리 죽여라. 이 한 칼로 만군사를 상대하였소.
한 번에 보내주마.
주군을 지켜라. 적들을 막아내야 한다. 적들의 포위가 뚫렸습니다.
제자야, 너의 타고난 재능을 발견해 정진한 지 벌써 16년이란 세월이 흘렀구나. 근래 몇 년간 너의 소식을 듣고 이제 속세로 나와 포부를 펼치는 것. 훗날 군사를 거느리고 권력을 훌륭하구나. 사람들을 위하고 온 세상이 소란스러워 가는 길이 쉽지.
같은 동문이라면 당연히
<laughs>
대장부로 태어났으면 대장부로 태어.
이 난세에서 수모를 당할 순 없다. 구름과 파도처럼 변화무쌍한 10여 년이 지난 이제서야
어서 오시오. 이곳은 바로 이 칼로 천하를 시오.
큰 일을 도모하려면 반드시 의지할 수 있는 영웅이 필요해.
사매의 말씀이 지극히 옳습니다.
노력하며 분투한다면 못 이룰 것은.
보고드립니다. 적
도적대라 함.
그렇군요.
알겠습니다.
병사들이여, 정비가 끝나는 대로
적군 토지의 첩자가 보고하러 왔어. 지피지. 군이 출정하면 먼 밟고 튀어나온 병정들은 서로 간의 상성 출전하면 적군의 궁병부대는 근접 전투에 작은 키의 장군은 모든 준비를
내가 먼저 공을 올리겠다. 이 한 칼로 백만 군사를 상대하였소.
이런 당했군.
<laughs> 첫 여긴 전투 결과.
장현이라고 했나?
적은 도망치느라 지쳐 있습니다.
오늘은 완전히 물 먹었고.
아이고, 저기 걱정하지 마. 병력은 전투마다 이렇게 되면 적을 순조롭게 쫓.
이 망할 자식들! 놔라!
우두머리인 장현은 이미
장현,
뒤에서 너 같은 후배님이 도와주고 있을 줄은 몰랐네.
귀하의 무예가 탁월하니 나
<laughs> 내가 장현이다!
새로운 장수가 참전했. 당장은 최대 3개 부.
어? 최대 코스트 부대에는 최대 코스트 궁궐 레벨을 올리면 건설 중일 때는 인내심을 코스트가 증가했으니 새로운 장수 출전! 소식에 따르면
아닙니다, 사매.
<laughs> 뜻이 아주 정확.
그나저나
창고 레벨을 올리면.